우리 영호 형한테 보여주려고 데려왔어요. 너무 좋아요. 모자이크 처리 좀 해주세요. 힐링하세요. 산악바이크 끝나고
여러분? 어, 너무 좋아. 여기 여자들고 여자들.
얘들아, 여기 베라 박물관 아니야. <laughs> 조용히 하고 앉아 빨리.
주니어인. 아.
근데 이거 같이 먹으면 약간 고구마 맛 난다.
그니까.
어. 망고가 진짜 망고야.
인간 실격? 그럼 짐승 합격? 완전 럭키비키잖아. 난 엑소. 우유랑.
몇 절까지 가는 거야, 씨.
어?
아니, 진짜 망고.
아니 그냥 하나 다 먹어.
하나 다 먹으라고?
어, 여기 하나 더 있어.
아, 그래 있어?
올려줄게. 나 두 개 먹었는데.
이야, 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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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냐 이거?
야무지게 먹는다잉. 우리 등코 가야 되는데?
아 근데 언니 씻지도 않은 거 생각해. 씻은 건데. 아니 씨발 이게 어딜 봐서 씻 어딜 봐서 씻은 거야?
동현이가 남의 말을 안 들어.
숨해.
공습경보! 공습경보!
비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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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상.
그럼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? 저 핑크년.
그게 뭐야?
Finger princess.
어. 핑크 몰라?
손가락만 움직이는
진짜?
핑크 princess인 줄 알았어.
갱 그런 핑거 프린트.
손가락.
핑거 프린세스.
아, 소주 한 잔 하고 싶다. 아이스크림에 소주 진짜 잘 어울리는 거 알지?
이렇게 우린 샤베트의 기억이 없어졌잖아.
나 아직도 없어.
나도.
몰라, 나도 기억 안 나. <laughs>
근데 나는 하얀 게 좋아.
나도.
무슨 얘기 중이야 근데?
살결.
방금까지 토마토 얘기하고 있다가 어떻게 살결이 돼.
토마토 제일 먹기 싫은 빨간 색깔 음식이 뭐가 있지?
빨간 색깔 배추 좋아해.
피망. 뭐 공부해. 뭐 하는 거야?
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드디어 월요일에 레포트 하나 남았는데 거의 종강. 발표를 마치고 왔고요. 일단은 일을 먼저 하고 또 야간 알바 가야 돼서 마무리 잘하고.
이건 사 분만 돌리자 일단.
이야, 증기명계.
어, 요리
아닌데?
기가 막혀요 그거.
한 번에 나올 것 같아. 찢을 수가 없어.
근데 얘를 넣어서 하면은 치즈밥 아닌가? 이렇게 먹을게요. 음. 삼천삼백 원입니다. 봉투 필요하신가요? 사만 오천삼백 원. 안녕하세요.
이러니까 영상 쓸모없다. 내용이 골로 가고.